자, 429번 문제는 보면 다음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 ABCD의 대각선 BD. 자, 정사각형은 대각선을 그으면 요 각이 어떻게 될까요?
45도.
아, 여기 45도로 나뉘어져. 이렇게 나뉘어질 거야. 그리고 정사각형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길이가 같아서 첫 번째 사실은 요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요 한 점에서 각 꼭지점을 연결하면 여기 삼각형 ABE랑 CBE 이렇게 두 삼각형 있지. 일단 요거 합동인 거를 조금 본 연습을 해야 돼. 이게 은근 자주 나와. 그래서 이게 합동인 이유는 삼각형 ABE랑 삼각형 CBE가 합동인데 이거 무슨 합동이냐면 이미 그림에 다 표현되어 있어. 정사각형이니까 ABBC 같고, 그리고 BE는 공통이니까 같고, 그리고 45도 45도가 같아서 얘는 SAS 합동이 돼. 한글은 생략할게요. 따라서 뭐 할 수 있냐면 여기가 X면 여기도 똑같이 X인 거야. 맞아? 이거 찾고 나면 그 다음은 삼각형 ABF 봐봐. ABF에서 ABF 무슨 삼각형? 직각삼각형. 그럼 직각삼각형은 이 직각을 제외한 나머지 두 각의 합이 항상 몇 도? 이것만 끝이야. 이거면 끝이야. 따라서 X는 57도 이렇게.